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이 전원주택은 공기가 일단 너무 좋고 전망도 좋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토지가 아주 넓은 그런 전원주택을 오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앞에 보이시는 요 전원주택인데요. 들어가자마자 이렇게 소나무도 정말 잘 가꿔서 이렇게 아주 잘 심어 놓으셨고요. 지금 여기는 잔디로 이렇게 해서 앞마당을 잘 이렇게 꾸며 놓으셨습니다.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차고도 별도로 이렇게 해 놓으셔 갖고서 주차를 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해 놓으셨고, 지금 한번 주위를 둘러보겠습니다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이 앞에서부터 이 밑에 이 앞에 기아집 보이시죠? 기아집 곧 담을 중심으로 해갖고서 이 안쪽으로 다 전입니다. 전으로 돼 있고 총 칠백사 평입니다. 그리고 이 건축이 있는 요 집의 면적은 백 평이고 건축은 이십오 평이 되겠습니다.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한번 돌아볼게요. 지금 사장님께서 아주 이렇게 잘 갖고 놓으셨어요. 지금 여기서 십 년째 거주를 하고 계시는데 정말 잘 갖고 놓은 집입니다. 지금 이쪽은 창고로 사용하고 계시고, 뭐 건조기도 들어가 있고 뭐 농기구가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끔 아주 깔끔하게 창고도 이렇게 잘 해 놓으셨습니다. 이 창고도 적은 게 아니에요. 지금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길을 따라서 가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지금 뒤에 법면 보이시죠? 법면서부터 이렇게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. 이런 식으로 끝까지 가셔갖고서 이쪽 벽면 쪽 이쪽으로 해서 전체 다 지금 이 사장님의 토, 토지입니다. 비닐하우스도 아주 잘 해놓으셨고요. 칠백사 평이면은 어, 엄청 크죠. 어떤 무언